안녕하세요. 요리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요리쌤입니다. 오늘 후식은 타코야끼 볼. 한번 뜯어볼게요. 아니, 타코야끼 맛이 날까? 너무 궁금해. 어? 와사비 맛이래요. 고추냉이 맛. 색이 와사비 색깔이야. 노란색에 녹색깔이 원래 더 많아요. 근데 잘 안 보이죠? 어떤 거는 되게 뭐가 많이 묻어있고 어떤 거는 조금 묻어있고 그래요. 먹어볼게요. 다 안 빠지네. 이렇게 생겼어. 이 앞에 하나 더. 달달하네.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 거 한번 보여줄까요? 이게 좀 많이 이게 많이 묻어있다. 와사비 맛. 아, 이거 무슨 냄새냐면 고래밥. 고래밥에 무슨 야채 맛 있잖아요. 그 냄새는 맛나요. 아, 에 와사비 데스요네. 아, 그 와사비 콩과자 같이 먹는 맛. 아, 한 입 딱 먹자마자 달고 짜고, 아, 완전 한 번에 맛이 확 나요. 이거는 여러분 절대 큰 봉지 사서 먹으면 안 돼요. 작은 봉지 사서 먹어요. 와, 세다 세. 타코야키 ASMR. 세, 세. 와, 세다 세. 그리고 와사비 맛이 엄청 매워요. 많이 매워요. 와, 와사비 못 드시는 분들, 아! 코찡! 아, 나 과자에서 이렇게 코찡까지는 못 느껴봤는데 이거 진짜 코찡이다. 와.
와, 와, 안 먹고 싶다요. <laughs> 그래도 한번 도전해봐요. 와사비 맛. 내가 마트에서 반값에 샀는데 1190원 주고 샀어요. 반값에. 근데 여기에 와사비 그림이 그려져 있어. 보여? 장난 아니죠? 와, 세다 세. 이게 뭐야? 와, 대박. 나 이런 애 처음 봤네. 진짜 제가 지금까지 와사비를 많이 먹어봤고 또 저 와사비 좋아하거든요? 와, 이거는 진짜 센세이션하구만. 와사비가 무슨, 와, 세다 세. 맛은 있어요. 맛은 없지 않아요. 근데 이 식감은 그 바닥 코코넛 그 볼이죠. 동그란 볼. 그 식감이에요. 그 치즈볼. 근데 맛은 진짜 그 고래밥 그 맛이랑 고래밥에 막 채소 붙어있는 고래밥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와사비 엄청 뿌려놓은 맛. 무슨 먹방을 시작해. 지금 이건 내가 만든 꽈배기. 아깐 바삭했는데 지금 그렇게 바삭하진 않아. 그래도 이렇게 결은 살아있지? 꽈배기 결. 잘 찢어지지도 않아. 겁나 맛있어. 이렇게. 응? 닭고기같이. 꽃게랑, 진짜 그거 고래밥이야. 저는 아까 다 먹었어요. 지금은 후식. 후식이라고 쓸까? 후식. <laughs> 와, 진짜 근데 진짜 대박 사건이야. 참치랑 같이 먹어도 되겠다.
와, 이렇게 셀 수가. 이렇게 세다니. 칼국수? 잘하셨어. 그 전주에서 줄 서서 먹는다는. 제가 오늘 방송을 2번 했습니다. 낮에 방송한. 제가 좀 빨리 했나요? 방송을? 잘했어요. 거기가 베테랑이구나. 꼭 거기 가서 먹는다면서요. 좀 시간대를 여러 번 해봤어요. 낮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저도 궁금해요. 맛있다는 말을 많이 들어갖고 저도 궁금해. 지금 먹는 건 블루베리. 진짜요? 일찍 가면은? 네, 1029님이 걱정해주셔서 잘 살아있습니다. 근데 빨간 애는 죽었어. 살아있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잔다. 얘는 어디 갔어? 자, 자, 자. 자고 있어, 자. 자요, 자. 타코야키 볼. 이름이 타코야키 볼이에요. 타코야키 볼. 해태 거. 와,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매워. 고추냉이 맛.
이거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드실 듯. 그 일본 와사비 콩 과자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그 식감이 바삭바삭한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이거 내가 아까 전에 만들었던, 낮에 만들었던 꽈배기. 새우깡 아직 있어요. 그건 1년 겨울 되기 전엔 다 먹을 듯? 맛있다. 쫀득쫀득. 그냥 새우깡이 한 5봉지, 매운 새우깡이 한 5봉지. 근데 큰 거. <laughs> 거의 25% 가격으로 샀어요. 하나 먹은 거 해놓은 거? 과자방? <laughs> 근데 거긴 아무나 보여줄 수 없어요. 거기는 진짜 비밀 창고 같은 데라 이게 여러분들한테 공개가 되면 우리 집에 누가 털로 들어올 거야. 안 돼. 그건 비밀의 방. 아무도 몰라. 내가 창문도 다 막아놨어. 벽지로. 옛날에 할머니 집 이런 데 가면, 할머니 집 가면 그 광 같은 데가 있잖아요. 해 안 드는데. 그러니까 해 안 드는 데다가 막 뭐 이렇게 막 숙성시켜 놓고 하잖아요. 그런 방을 만들어 놨어요. 여름에 저쪽 창고가 엄청 더워진단 말이에요. 해 때문에. 해를 차단시켜놨어. <laughs> 응? 이거부터 먹을까? 마트 가서 과자 사면 10만 원어치 사? 아니요. 왜요? 그렇게 안 사요. 그렇게. 근데 요즘 뭐 과자값이 비싸가지고 좀 사다 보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좀 달아요, 과자가. 이거 타코야키. 위에 데리야끼 소스 이런 거를 따라 해놔서 그런 건지 좀 다네, 과자가. 좀 모양이 안 나오겠어. 대충 해. <laughs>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응? 저희 신랑 좋아해요, 과자. 근데 먹는 것만 먹어요. 예를 들면 초콜릿 묻어있는 거. 홈런볼, 빈츠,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촉촉한 초코칩, 이런 애들. 빼빼로, 초코송이 칸초 이런 거. 콘초코 좋아하고. 전 초코 있는 애들은 별로. 전 좀 짠 과자 좋아해요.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네. 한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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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라봉. 과자? 아, 빈츠요? 냉동실에? 나는 포장지? 어떻게 보여줘야 돼? 이렇게? 녹색깔. 와사비 맛. 이게 반값 세일하길래 사갖고 왔어요. 1190원. 원래는 2380원. 맛은 딱 첫 번째 한 개 먹었을 때 확 짜고 달고 이게 자극적이에요. 그러니까 많이는 못 먹는다는 뜻? 와사비 맛이 진해. 고추냉이 시즈닝이 16%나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들어있는 거야.
엄청 세요, 이거. 진짜 그 고래밥에 그 양념 있잖아요. 그 막 채소 이렇게 묻어있는 고래밥 있죠. 고래밥 중에도 막 채소가 이렇게 막 묻어있는 거. 그거에 와사비 가루를 묻혀놓은 맛. 근데 식감은 그 바다 코코넛 볼 그런 식감이에요. 배고프세요? 어떡해. 잘 모르겠어. 맛있다고 해야 될지 맛없다고 해야 될지. 저 일단 그 커피 하나만 갖고 올게요. 좀 추우니까 따뜻한 커피 한 잔 갖고 올게요. 이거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먹을게요. 아이스크림? 안 추워요. 괜찮아요? 월드콘 너무 좋아. 월드콘 사랑이지. 아메리카노. 원래 저거 아메리카노 저거 미니 하나는 물을 몇 개, 하나, 100ml인가? 넣어야 된대요. 써있지 않나? 써있진 않네. 내가 알기로는 이걸 물을 그렇게 많이 안 넣더라고. 근데 저는 물을 가득. 여기에 저 아메리카노를 6개를 타야 되는 건데 하나로. <laughs> 뭔가 커피 물 먹듯이. <laughs> 나는 솔직히 말해서 어제 고르곤졸라 치즈 소프트콘? 그게 더 맛있다. 이거 너무 자극적이야. 아, 소리는 되게 시끄럽네. <laughs> 귀가 너무 시끄러워요.
이건 영화 보면서 못 봐요. 영화 소리가 안 들릴 것 같아요. 옆에 사람도 내가 이거 먹고 있으면 시끄러워서 영화에 집중을 못해. 맛있다. 이렇게 추운 날은 뭐 차가운 아이스크림도 좋지만 이렇게 따뜻한 차가 더 좋아요. 내일은 커피를 먹지 말고 차를 좀 먹을까요? 허브차 같은 거? 허브티 이런 거. 좋네. 어우, 막 나른나른해진다. 오늘 조카 보고 왔는데 조카 너무 웃긴 거 있지? 동생이 나한테 막 과일 같은 거 갈아주려고 막 부엌에서 분주하더라고요. 내가 조카한테 물어봤어. 예준아, 엄마 뭐해? 엄마 뭐 하고 있어? 그러니까 막 부엌으로 애가 가는 거예요. 아, 가가지고 딱 엄마를 보더니 이모, 엄마, 지, 지, 지 이거 하고 있는데 뭐 그게 뭐냐면 그 도깨비 방망이로 이렇게 믹서 그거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엄마 지, 지, 지 이거 하고 있다고. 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케이크 먹방요? 어떤 케이크요? 생크림? 생크림 케이크? 저 케이크 좋아합니다. 조만간 해볼게요. 생크림 좋아하시는구나. 저도 생크림 케이크 좋아해요. 생크림 케이크, 치즈케이크랑. 저는 약간 바닐라나 우유 들어간 애들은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도. 여러분 그거 알아요? 와사비를 먹고 뜨거운 걸 먹으면 되게 코가 더 확 매운 거. 그러니까 와사비를 더 맵게 하려면 그 와사비 가루를 뜨거운 물에 개어야 더 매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차가운 회를 와사비를 많이 찍어갖고 먹으면 그렇게 안 매운데, 그 와사비를 해물찜 같은 뜨거운 거 있잖아요. 뜨거운 거에 와사비를 찍어서 먹으면 엄청 매워요. 근데 내가 지금 와사비 과자를 먹고 요 뜨거운 커피를 먹으니까 엄청나게 매운 거 있죠, 지금. 어우, 코가 매워. 코가 찡, 코찡. 근데 여기에 그 해시태그가 몇 개 붙어 있어요. 샵, 코끝 찡한, 샵, 와사비, 샵, 타코야끼볼, 이렇게. 코끝 찡한 거 맞네요. 이거는 우리 이따 신랑 줘야지. 근데 너무 맵다. 매울 때는 과일 먹어야지. 한라봉. 어제 제가 그거 먹었잖아요. 막창 곱창 이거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인스타로 쪽지도 왔었어. 그래갖고 알려드렸는데 제가 자주 가는 마트에서 사는 그냥 시판용이에요. 시판용. 근데 저도 되게 그거 좋아해갖고 잘 사먹고 하거든요. 맛있어. 엄청 맛있어. 이거 잠깐 냅두자. 이거. 한라봉. 자꾸 끊겨. 케이크 이름이 뭐예요, 그거? 복숭아 케이크 좀 나온 지 되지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저번에 한번 갔을 때 그 케이크가 있었던 걸로 알아요. 응. 네모나게 생기지 않았나? 아닌가? 네모난 모양으로 기억하는데. 맞죠? 그러면 제가 예전에 본 것 같아요. 맛있어 보였어요.
좀 비싸요? 좀 가격이 있어도 맛있으면 됐지 뭐. 그지? 오늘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25,000원? 근데 요즘 케이크 다 그 가격이에요. 요즘 케이크들이 다 거의 다 그 가격이에요. 진짜 비싸. 그래도 맛있는 걸 어떡해. <laughs> 진짜 물가만 엄청나게 오르네요. 특히 아이들 키우면 더 느끼시죠? 애들 거 뭐 안 할 수도 없고. 상황이 그러면 이제 아끼긴 아껴야겠는데, 그렇다고 애들 먹이고 입히는 걸 줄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신랑 먹이고 입히는 걸 줄일 수도 없고, 결국 줄이는 곳은 나한테 투자하는 걸 줄이게 되더라고요. 그지? 내가 좀 덜 먹고, 내가 좀 덜 입고, 내가 좀 덜 쓰는 쪽으로. 나는 못 먹어도 아이들은 한우 사주고 싶고, 그지? 응. 엄마들 다 그런 것 같아요. 제 동생도 그러고 있더라고. 짠하게. 맞아. 보면 엄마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은 다들 희생의 아이콘 같아. 시집 안 간 언니가 다 챙겨줘? 언니분 참 마음이 예쁘네요. 정말 좋은 언니를 두셨습니다. 언니가 그러긴 쉽지 않지. 인정.
언니가 있어서 좋아요? 다행이다. 이거 이쪽으로 다 덜어놓을게요. 뭔가 불편해. 딱 이쪽으로 덜어놓고 봉투를 좀 치웁시다. 아, 근데 나 이거 솔직히 조금 진짜 별로야. 좀 실망했어. 만약에 50% 세일 안 하고 내가 제 가격 다 줬으면 나 솔직히 울었을지도 몰라. <laughs> 자꾸 끊겨? 비가 와서 그런가 보다. 그죠? 비 오면 꼭 그러더라. LTE로 좀 바꿀까요? 그럼 여러분 살짝 중단이 될 수 있어요. 나가지 말고 기다려요. 내가 그럼 와이파이를 끄고.